이재명정부 AI 강국을 만들겠다라면서 여러 정책을 쏟아내고 있고요. 관련 예산도 굉장히 확장적으로 편성을 했죠. 그 가운데 하나가 특성화대학의 AI 단과대 설립 사업이 있는데요. 이게 시작부터 삐걱거리고 있습니다. 카이스트 같은 경우는 올 삼월에 출범할 예정인데요. 학부생 백 명을 모집하겠다고 했는데 딸랑 여섯 명이 지원했다라고 합니다. 학생들은요, 이 어떤 교수님들한테 무엇을 배울지가 중요한데 관련 정보 없이 학부 이름만 있었다라면서 그러면 주저할 수밖에 없다라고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. 아니, 요즘 때가 어느 때인데요. 지금 학생들은요, 학교에서 내가 어떤 수업을 들을지 그리고 그 수업 어떤 교수가 진행하는지 매우 꼼꼼하게 살펴서 수업을 듣고 자기 시간을 할애합니다. 예전처럼 이 오픈만 된다라고 그냥 우르르 몰려가는 어, 학생들이 아니다라는 얘기죠. 너무나 행정적으로만 지금 접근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. 또 하나, 이 정부의 무리한 정책 추진 문제다라는 지적이 나올 수밖에 없는 게요. 학부 과정 신설 보통 이 년 정도 걸립니다. 그런데 이거 굉장히 속도전으로 밀어붙였다. 실제로 이 지시가 내려진 게 지난해 칠월, 팔월쯤이거든요. 또 하나, AI 단과대 설립에 필요한 핵심 과제들 역시 아직 별다른 진척이 없다라고 하고요. 그리고 이 핵심 인프라로 꼽히는 씨피유 확보와 대규모 전력 확충 계획 역시도 아직 세워지지 않았다라고 합니다.